가보지요. 안 나오네.
아, 차라리.
아이고 내 팔자 아주 구려요.
아, 로딩 개오래 걸리네.
왜 따라하냐? 따라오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하지 마. 박상범 이거 나 죽이려고 함.
이거 오케이.
죽이려고 하니까 그러지.
뭐야?
저 봐버렸는데 자진신고할기에 5초 드릴게요.
거짓말.
와, 해가 너 시체 못 봤어?
아니, 아까 못 봤는데?
<laughs> 가재손님.
저요? 저요?
아니 공주님 어쩌다가 살인을 저지르셨어요. 그래요.
공주가 살인을 왜 해요? 전 살면서 누굴 죽여본 적이 없는데. 전기실에서 미션하고 오른쪽으로 가서 했는데 왜 제가 impostor죠?
맞네. 저분은 미션만 깼네. 혹시 미션이 사람을 죽이는 건가요? 어? 어!
아니에요. 사람 죽이는 미션 없어요.
아.
공주는 미션을 안 한다.
야, 골고루네, 골고루.
까비, 이걸 봤네. 돈신신이 어디지요?
일로 오시지요. 따라오시지요. 통신실은 여기지요. 아이짱이랑 나랑 미션이 겹치네.
예, 아니 이거 안 했는데.
뉴비가 귀여운 게 아니라 아이짱이 귀여운 거지요. 같이 가지요. 어디 가야 되지요? 괜찮지요? 괜찮지요? 일로 오시지요. 전기 키러 가지요.
아니, 적당히 억울해. 아니, 상식적으로 이게.
오!
아 뭐야.
봐봐, 나 아니잖아.
이거 방금 전기실 입구에 있던 사람 한 명 누구야?
저랑 아이짱이랑 같이 다녔지요.
나랑 단주 누나랑 짱돌림 이렇게 있었는데?
뭐 지금 같이 있었는데 왜 죽었어?
혹시 짱돌로 머리를 찍은 건 아닐까요?
아!
아, 나 그거 정말.
이거 알겠지요?
아, 이름 가지고 이름.
이거 알겠지요? 이거 범퍼님이지요?
뻥님이지요 이거?
아, 근데 아까부터 범퍼님이 나 보자마자 뭐라 하더라고.
범퍼님이지요?
이상해, 아, 진짜로.
이거 범퍼님이지요?
야, 이유가 뭔데?
아, 그것은 강지 누나가 범퍼님을 잘하는 탓이 아닐까.
아이짱이랑 저랑 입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희를 의심했지요? 이거는 죽어야지요? <laughs>
<laughs>
짜잔.
어? 어, 잠깐만, 뭐야? 아, 잠깐만, 강지 누나다. 강지 누나다.
선생님은 아니지요. 같이 있었지요 아이당이랑.
아니지, 강지 누나지. 강지 누나의 혀로 범퍼님이 죽었다고!
나
나이스.
저 근데 들어버렸어요.
어떤걸요?
해가가 지나가면서 아, 혼자 있으면 좋을 텐데 이러던데?
무슨 소리 아카야. 와 이거 강진님이!
내 그럴 줄 알았지. 어?
그럴 줄 알았지? 진짜 제가 바로 앞에 있었는데 갑자기 오른쪽으로
들더라고. 아, 내 미친 촉을 보세요.
아카님 죽였어.
맞잖아요.
아, 내가 죽였지요? <laughs> <laughs> 제가 죽였지요. 아, 미안합니다. 상범아, 미안해. 그냥 죽이고 싶어서 죽였어.
강지님이라고? 난 억울하단 말이야.
어? 짜잔. 아니라고? 아니 방금 강지 누나가 자기 맞다고 했잖아.
아.
뭐야, 누구야?
아니, 억울하게 호소하는데 내가 아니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 <laughs> 어?
아니 누나, 제일 억울한 건 나라니까.
상범아! 상범아! 상범씨! 박상범씨! 삐지셨나봐.
아, 이거 열쇠군요.
상범아 미안해! 상범아!
뭐야? 아니
제가 유언을 들었거든요? 감자씨가 미안해하고 죽었는데 잘못한 사람이 죽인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범박도 아닌가요?
아 잠깐만.
아 단지 뭐야? 단진이 날카로웠습니다 추리.
야 이 새끼야! 야 박상범 뒤질래?
걸맞으니까 죽였지 족같으니까.
거울 봤으니까 족같으니까 날 죽인 거겠지 개새끼야.
누나 그냥 족같으니까 죽였는데 왜 그래?
거울 봤으니까 족같은 거지 개새끼야. 누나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누나를 죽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꾸 아까부터 새끼가.
누나 걸어가는 폼이 족같으니까 죽였지 왜 그래? <laughs> 누나 앞으로 걸을 땐 똑바로 피고 걸어라.
뭘 피고 걸어? 뭘 피고 걸어?
그냥 그 강자 대가리 따버렸지요.
닥치시지요. 나도 impostor 걸리면 그냥 너 죽여버릴 거지요.
죽여보세요.
닥치세요, 닥치세요.
나는 나한테 벌써 펌을 당했지.
근데 바로 걸렸쥬? 다른 사람 못 죽였쥬? impostor 자질 없쥬? 나가 죽으시쥬? 닥치시쥬?
누나 대가리가 거의 5명분의 대가리. 누나 그냥 펌을 대가지고 화가 이끼 났지.
닥치세요, 닥치세요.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여기 해강님이랑 기현님이랑 당주 바르기님 이렇게 있었지요.
네.
저도 있었어요. 저도 있었어요. 그럼 그 외의 사람이 범인인 것 같습니다. 당주님도. 뭐지? 그러면은 뭐지요?
거기 누구 죽이셨다고요?
나는 모르지요. 누구지요?
아카가 안 나대니까 이거.
와 이거
무지성 논리 좋지 않지요? 저는 CCTV 보고 있었지요.
어 저도요.
저도요? 잠깐만, 저 못 봤지요. 아 오셨나요? 아 오셨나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투표 안 했어. 나 투표 안 했어. 아니 나 CCTV 보고 있어서 못 봤을 수도 있긴 한데.
와 존나 오래. 와 살면서 이렇게 빡친 적 있나 싶을 정도로 빡치네? 나 정말 보고 있었다고요. 아 진짜.
아이 씨발.
이 강지 누나다. 이 강지 누나다.
죽여봐, 죽여봐! 누나 죽여봐!
그냥 니네 집 찾아가서 그냥 니 죽여버려 이 씨.
죽여보세요!
아, 꺼져! 따라다니지 마, X야.
불 끈다, 불 끈다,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laughs> 꺼져!
그 전기실에 가장 늦게 오신 분이 누구예요?
박상범이요.
누나가 제일 늦게 옴.
범 박사님.
강지가 제일
범 박사님이 제일 늦게 옴. 범 박사님 죽일게요.
갈게요.
범 박사님.
아니요, 이거는
저 그냥 어몽어스 막판 할게요.
<laughs>
시체.
그냥 족끝이 죽이시네요, 그냥.
죽여보라며요. 죽여보라는데 어떡해. 죽여야지.
아니면 강지 누나.
짜잔.
<laughs> 죽여보라 해서 죽였어요. 박상범 씨 마음에 드시나요? 죽여보라 해서 죽였어요. 마음에 드시냐고요. 죽였다 이 새끼야. 죽였다. 그냥 투표로 죽여버리기.
하지 마세요.
저 아니에요. <laughs> 저 아니에요. <laughs>
이런 큰일 났다. 이런.
저희 공주님 먼저 가시킬게요.
잠깐만요, 누나 이거 익명투표 같은데 이거 맞아요?
저만 믿으세요.
impostor 아니면 이거. 맞네? 그러면 강지 누나 아닐 거고.
짱돌이 되게 게임 진짜 못하는 스타일이다, 쟤.
시체는 통신실 왼쪽에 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기령님이지요? 네?
기령님 안녕히 가시지요.
맞았지요!
아니 상범아 죽여달라 해서 죽였는데 어때? 상범아 죽여달라 해서 죽였는데 어때? 죽여달라 해서 죽였는데 어떤데?